연예인들 중 마약류를 흡입한 것이 문제되어 수사를 받는 사례가 있는데요. 형사처벌의 대상이 되는 마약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은 마약, 향정신성 의약품 및 대마를 마약류로 지정하고 있습니다. 마약은 양귀비, 아편, 코카인 및 그 추출물을 말합니다. 향정신성 의약품은 인간의 중추신경계에 작용하는 것으로 이를 오용하거나 남용할 경우 인체에 심각한 위해가 있다고 정부에서 정한 약품을 말합니다. 그리고 대마란 대마초와 그 가지 및 이를 원료로 하여 제조된 모든 제품을 말합니다. 이러한 마약류는 허가받지 아니하고 이를 사용, 소지, 소유, 관리하거나 수출입, 매매, 알선, 제조하는 것이 모두 금지되어 있습니다. 이를 어길 경우에는 많게는 오 년 이상의 징역형 처벌을 받게 됩니다. 특히 마약류에 중독된 사람은 상습적으로 이러한 마약류를 매매하거나 흡입하게 되는데요. 상습적으로 이러한 행위를 할 경우에는 그 형의 이분의 일까지 가중된 처벌을 받게 됩니다.